굿바디 아니에요, 지금? 아이디가?
네, 굿보입니다.
아, 굿보이구나. 어, 죄송해요. 어머, 나 갑자기 왜 이렇게 <laughs> 바디, 어머, 왜 이렇게 갑자기 음란해. 여기 죄송합니다. 굿보이님. 어, 포친키보다 여기가 좀 나 보여요. 상당히 유혹적인. 네?
이거
저 아직은 이런 도시가 무서운 베린이에요. 한 한 달 됐어요. 일 번님 배그한 지 오래되셨어요?
저 한 석 달 됐어요.
와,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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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나 왜 안 내리고 뭐하니? 어머, 어머. 맵 켜놓고 여태 이러고 있었어. 어, 근데 남자분들은 세 달이면은 굉장히 잘하시지 않아요? 이게 똑같은 시간을 했어도 여자하고 남자하고의 이게 좀 샷발이 틀리더라고요. 어, 심지어 처음에 시작해갖고 한 열흘 됐을 때는요, 같은 팀이 가르쳐준다고 죽으셨는데 안 나가시는 거예요. 아, 막 못한다고 짜증을 내시더라고. <laughs> 이제 그만 나가셔도 됩니다.
혼자만
막.
쿨하게 인사하고 나가겠습니다.
아, 네. 어, 먼저 죽으시면 안 돼요. 하지만 그거는 시나리오에 없습니다. 거기 어때요? 사람 없어요? 어머, 여기 반토막짜리 총은, 아, 일팔구칠이 저렇게. 육팔육이 제대로 맞추기만 하면 한 방에 데미지가 엄청 크던데요, 보니까.
근접용 무기.
근접용이죠. 그죠. 가오는 끝내줘요. 커가지고. 우리 일 번님. <laughs> 아, 나 오늘 굿바디 또 계속 생각날 것 같네. <laughs> 아, 저 그래가지고 처음에 굿바디라고 읽어서 헬스 트레이닝 하시는 분들 가끔 있더라고요.
네.
일 번님은 회사원이세요?
아니요, 아니요. 아직 학생,
학생이세요? 대학생이세요?
대학 원생입니다.
아, 뭐 전공하세요?
실례가 될 것 같아서 말 안 할래요.
아, <laughs> 알겠어요.
선생님이고 막 이런 건 아니죠?
저요? 어, 선생님은 아니에요. 그냥 껨마돌이라고 게임하는 엄마.
자녀가 몇 살이세요?
지금 군대 갔어요. 와, 여기 레드 존이에요. 그죠? 어우, 시끄러워라. 세상에. 도트 하나 주워 놓을까요?
아니요, 아니요. 저 있어요.
아, 있어요? 그러면은
제 거 말고 저쪽이 필요하신 거 말씀해 주세요.
저요. 어, 예.
말을 어떻게 해야 되나?
어, 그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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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누나라고 하시면 될 것 같아요.
이쪽에 스카 있거든요.
아, 네네네. 저 스카 먹으러 갈게요.
저는 일월 달에 아빠가 되거든요.
어, 진짜요? 헉, 결혼하셨어요?
네, 네네.
오, 와, 엠포 있어요. 와, 일월이면은, 네네.
아, 엠포 있어요?
어, 지금 차 소리 우리 일 번님?
네, 맞아요. 네네.
아, 네네. 일월 달에 아빠면 지금 그러면 오 개월이에요, 아기가? 축하드려요! 어, 축하드려요. 아직 뭐 성별은 잘 모르죠?
네, 아직은 안 나왔어요.
아직은 안 나왔죠?
네, 근데 다리 사이에 뭔가가 보이더라고요.
아, 진짜요?
네.
<laughs> 어, 보여요? 근데 또 주변에 태몽 있잖아요, 태몽. 태몽 꺼주신 분 있지 않아요?
아니, 저희는 없더라고요.
아, 다리 사이로 뭐 보이면 뭐 뻔한 거죠, 뭐, 그죠?
이레벨 처음
하늘색 옷을 준비하세요, 뭐 이거죠, 그죠? 어, 그럼 결혼을 상당히 일찍 하신 건데?
저 작년에 했어요.
작년에. 어때요? 태어날 아기 생각하니까 아기가 태어나면서 그날 밤부터 잠을 못 자면서 <laughs> 실감이 팍팍 나시면서. 어, 둘, 둘 있어요, 둘. 큰애는 군대 갔고요. 둘째는 중삼이에요, 지금. 좀 나이 차이가 있죠. 큰애하고 둘째하고.
그러면
얘는 여자애라 게임 잘 안 하고요. 큰애, 큰애가 좀 게임을 하다가 군대를 갔는데, 그때만 해도 제가 게임을 안 했었기 때문에 게임이 이렇게 재밌는 줄 몰랐어요. 밥 먹어 했는데 안 나오면 도대체 이제 왜 안 나오는지를 봤는데 제가 딱 보니까 한 게임 들어오면 지금 이게 삼십 분인 거예요.
네, 맞아요.
네, 그게 중간에 끊을 수가 없는 거죠. 야, 그래서 지금 이제 이해를 좀 하는데 그때는 혼자 아니 무슨 부-, 급한 일이 있길래 이게 게임을 하는데 밥을 안 먹으러 나오냐 막 혼자 울그락불그락 막 이랬었거든요. 확실히 이게 또 역지사지 해봐야 아나 봐요.
그건 또 신세대 어머니시라서.
맞아요. 그나마 이제 게임을 하면서 신세대 엄마가 된 거죠. 그전에는 몰랐고. 잠깐 자기장이, 우와, 자기장이 우리 엄청 좋네요. 네, 아, 그러면 파밍을 좀 더 할게요. 여기를 왔다 갔다 해가면서. 그러면 바닷가를 보고 있을까요, 좀? <laughs> 지금 배율 저 삼 배율 하나 엠포에 꼈고요. 하나는 홀로그램. 보정기가 제 총에는 못 넣, 못 껴요. 보정기 하나 드릴게요, 일 번님.
빨이구만. 네.
어, 구상 하나, 붕대 열 개, 진통제 하나, 에너지 드링크 세 개. 일단 구색은 갖췄어요.
보통 하나 더 드시면 될 것 같아요.
어, 감사합니다. 아, 근데 이 배그의 매력 중에 하나가 자기장이 좁혀지면 애들이 이제 들어오잖아요. 그러면 그 들어오는 애를 막 봐야 되는 그 쫄깃함, 그 긴장됨.
그 소리를 잘 듣어요.
예. 소리를 듣는데 절대 못 찾아요. 어떻게 된 게. 잡았어요?
아니요.
지나갔어요?
네, 차 지나가는 거 그냥 쏜 거예요.
아, 아, 아. 어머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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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머. 괜히 나왔다가 폭탄, 폭탄 맞아.
많이 있으시고.
그럼 지금 대학원 몇 학년이세요?
이제 졸업 단계입니다.
아, 그럼 이제 논문 쓰고 좀 바쁘시겠다. 그러면 지금 와이프도 공부하세요? 아니면 회사 다녀요?
지금 임신 중이어갖고 집에 있어요.
아하, 괜찮아요? 안 힘들어해요? 입덧 안 해요?
저희는 먹덧했습니다.
어?
먹덧이요.
먹덧. 아, <laughs> 와, 바람직해요. 아기가 튼튼해요, 아기가. 먹는 만큼 아이가 그게 뱃속에 열 달이 정말 바깥에 백, 백 년이에요. 뱃속에서 잘 먹어야 애가 나와서도 면역 체계도 좋고. 와, 효자네요, 진짜. 효자예요, 효자. 이게 입덧이 단순하게 엄마만 힘든 게 아니고 아이 자체도 영양분이 충분하게 잘 못 먹을 수가 있기 때문에. 그럼 이제 뭐든지 잘 드시겠네요.
근데, 근데 요즘 좀 소화가 안 된다고 그래서
아, 그게 그것도 있을 거예요. 아직 막 아기가 커서 이런 거보다 날씨가 갑자기 더워지니까 그것도 있을 거예요. 이게 총 제대로 한 번도 안 싸워보고 거의 뭐 한 삼십 명 이내로 해서 이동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이런 꿀자리를 세상에. 막 사망자 수가 막 뜨는 거 보니까요. 와, 이렇게 배율 확대해서 볼 때가 너무 재밌어요. 아, 좀 전판에 배율이 없어가지고 총을 아무리 쏴도 안 맞더라고요. 뭐 한 열 명은 잡겠죠? 백이십 발이면?
<laughs> 충분하죠.
<laughs> 열 명을 잡겠다는 의지로.
또 가겠,
대학원 다니시면 주변에 다 공부하시는 분이셔가지고 뭐 미디어나 예능 하시는 분은 없겠어요, 주변에. 그죠? 저희가 그 부티비라고 요번에 새로 개국한 아프리카티비처럼 플랫폼이거든요.
네.
개인 방송국.
아, 네네.
네, 그래서 새로운 좀 새내기 비제이들을 모집을 하고 있는데 혹시 뭐 주변에 비제이 관심 있다!
네,
그러면 부티비를 추천해 주시기 바랍니다.
네, 알겠습니다. 펼쳤어요.
어, 뭐야, 뭐야. <laughs> 어, 대박이다. 우리 여기서, 여기서 좀, 네.
이게 이제 사람 올 것 같거든요.
올 것 같아요.
쪽으로.
우리 어디, 어디에서 포진하고 있어야 되지? 어, 여기 이 층 집이면 딱 좋은데.
네, 집 안에서 있으셔도 돼요.
자, 사십 명이면 지금 자기장 크기에 비해서 지금 많이 남은 건데, 사람이요. 그죠? 저 퍽퍽퍽 소리. 공포스럽지만 저렇게 쏘고 싶은 소리 퍽퍽. 어, 그래도 제가 여태까지 통상 칠 킬이에요.
어, 평균적으로요?
아니요. 여태까지 총!
아, 총 한 달간
네. <laughs> 여태까지 총 일주일에 한 명 죽인 거죠. 그리고 한 칠백 킬 당했을 거예요.
괜찮네요.
칠백 킬. 올 연말까지 계획이 있거든요. 일 게임 삼 킬.
아우,
너무 크게 잡았나요?
아니, 아니요.
일 게임 일 킬로 할까요, 그냥? 콘센트를 빼고 전기선을 자르던 우리 엄마가 일 게임 삼 킬이라니. 이제 엄청 놀라겠죠. 군대 가서 실력이 이제 좀 무뎌졌는데 제가 더 잘할 수도 있어요, 아마.
지금 그럼 일 번님은 피씨방이에요? 집이에요?
저 집이에요.
아하. 어,
집 조심하세요.
어, 씨, 뭐야. 어.
피하세요, 피하세요.
야, 얘 집에서 쏘는 애네. 와. 얘 나 어떻게 봤지? 조심하세요, 일 번님.
이거 못 살릴 것 같긴 한데.
네네네네. 그냥 싸우세요, 싸워. 지금 쟤 완전히 여기 저격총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.
차로 타세요.
네. 와. 아, 쟤네 두 명이다. 에스더블유 방향 두 명이야. 보이죠?
아유, 아유, 아유.